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고자입니다. 설고, 괴로울고, 입맛이 쓰다는 얘기죠. 풀초입니다. 오렐 고자입니다. 풀도 오랫동안 말리게 되면 쓴맛이 난다는 거죠. 설고자입니다. 그 다음 대표음이 만약 약이지만 같을 약으로 학습하면 좋습니다. 풀초 오른쪽 우죠. 오른쪽에 있는 풀은 똑같은 풀이라는 얘기죠. 같을 약입니다. 왼쪽 오른쪽 경계를 두고 풀을 구분하지 않으면 섞이면 나중에 혼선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풀은 똑같은 풀이다. 같을 약이 되겠습니다. 관리 편리하겠죠. 구찰구자입니다. 걸기구입니다. 풀초 머리죠. 풀 밑에서 글을 읽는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구차한 생활이죠. 여건이 아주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구찰 구자가 되겠습니다. 여건이 좋지 않다. 구찰구.